밝아지는 느낌이 들고요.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왜냐면 nanoparticle로 들어가기 때문에 직접 주입은 우리가 손으로 주입하면은 걔네가 퍼지고 나서 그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 며칠 있다 나타나지만 얘는 nanoparticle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펙트가 빨리 나타나요. 그래서 보통 이틀 정도, 하루 이틀 지나면 미라젯 다한증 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바로 밤부터 건조해져요. 그날부터 밤부터. 근데 주사로 여기를 다한증을 하면은 바로 건조해지지 않거든요. 한 이틀 걸려요, 2, 3일.
네.
근데 이제 쥬베룩은 그 콜라겐 만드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 보니까 조금 좋아지는 느낌이 쥬베룩, 아니, 미라젯 리쥬란보다 좀 늦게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환자들 얘기로. 리쥬란은 좀 하루 이틀이면 밝아진다고 하는데 얘는 보통 한 일주일 걸리더라고요.
리쥬란은 네. 그러니까 원장님이 subQ에 넣어주시는 효과랑 이거 층이 다르니까 좀 다르겠네요.
그래도 이게 조금 더 빨리 나타나죠.
네.
subQ보다. subQ는 사실 바로 넣으면 가라앉고 우리가 보통 이론적으로 콜라겐이 합성되는 게 시작이 보통 2주부터 시작이거든요. 빨라야. 그리고 4주 정도 걸린다고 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쥬베룩을 subQ에 직접 넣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2주부터 지나야 실제 쥬베룩의 효과고, 그 전에는
원래도 다른 것도 들어가 있죠. 볼륨이니까.
원래는 그렇죠. 원래도 HA가 들어가 있으니까.
네.
예.
한 3분의 2 정도 나오고, 이렇게 해서 터치해서.
진짜 안 아파요 지금 하나도.
올리신 것
아니 괜찮아요. 아니, 괜찮아요. 지금 따끔따끔은 해요. 예.
근데 이마도 빨개지시는데요, 금방에.
예, 예. 그러니까 이 빨개지는 다운타임밖에 없어요. 근데 다운타임이 빨개지는 게 거의 뭐 하루 이내죠. 예.